부처님, 초조한 마음이 찾아올 때마다 이 아이가 먼저 숨을 돌아보게 하소서. 급할수록 헛디디기 쉽고 불안할수록 길을 놓치기 쉬우니 바로 지금 이 아이의 숨결 속에 고요함이 깃들게 하시고 그 고요함이 마음의 중심을 지키게 하소서. 괜찮아, 아직 괜찮아. 스스로 다독이며 조금 느리게 그러나 단단히 걸어가게 하시고 누구보다도 자신을 믿으며 한 발 한 발 앞으로 나아가게 하소서. 숨을 고르는 법을 아는 아이는 결국 자신을 잃지 않고 자신의 길을 끝까지 걸어가는 아이이오니 오늘도 저는 그 아이의 중심을 위해 기도합니다. 나무 관세음보살, 나무 관세음보살, 나무 대자대비 관세음보살.